응, 두부 귀여워.
우와.
어? 뭐지? 코로나 검사? 나 검사하라고? 오케이, 빨리 갔다 와야겠다. 아, 줄이 너무 긴 거 아니야? 아, 맞다! 애들 밥! 아, 엄마. 어, 근데 나 급식기 설치했잖아.
음.
됐다. 이걸로 주면 되겠네. 얘들아, 밥 먹어. 얘들아, 밥 먹어.
뭐야? 집사 왔어? 여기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?
얘들아, 밥 먹어. 잘 먹네.
뭐야, 밥이 생겼네?
우유 맛있어. 얘들아, 밥 잘 먹었어?
이제 걱정 말고 밖에 나갔다 와.
우유도 맛있게 먹었어? 모처럼 쉬는 날이니까 일찍 자야겠다. 애들 밥은 어쩌지?
제때 안 주면 잘 때 깨울 거야.
스케줄 맞춰놓으면 되지. 됐다. 잘자, 얘들아.
아주 살판났구만. 음. 배고파, 밥 줘. 뭐야, 무슨 소리야? 이제 새벽에도 밥 걱정 없겠구만. 귀찮게 집사 안 깨워도 되겠어.
어? 진짜. 두부, 나 음성이래.
우와.
아, 아, 출근해야 되네. 음. 근데 밥이 남았나? 에이, 엄청 많이 남았네. 오 리터짜리라더니 아주 좋구만. 밥 잘 먹고 있어?
밥은 제가 주는구만, 생색은.
일도 하기 싫은데 애들이나 볼까? 얘들아. 얘들아, 잘 놀고 있니?
찌찌. 야호! 우리 걱정 말고 일이나 하라고. 그래, 밥은 얘가 알아서 잘 주더라.
아, 진짜? 어? 뭐야? 정전된 건가? 얘들아, 너네 괜찮아?
뭐야, 정전이야?
헐, 애들 밥 어떡해?
이렇게 강제 다이어트인가? 헐, 뭐야. 정전됐는데도 밥이 나오네? 설치할 때 집사가 건전지도 넣었었는데 이중 전원 공급이라더니 그래서 그렇구나. 이 정도면 거의 집사 없어도 되는 거 아니야? 정전돼도 밥 굶은 걱정은 없겠네. 그래, 밥만 제때 먹으면 되지.